그거는 단독으로 보여준 게 아니에요. 그때 이제 북한에서 설 공연을 앞두고 설맞이 공연을 앞두고 북한 당 간부들이 지금까지는 화면에서 당 간부들만 보여줬는데 그때는 진짜 이례적이었어요. 처음 봤어요, 저도. 그 북한 당 간부들 가족들이 내리는 걸 다 찍어서 보냈어요. 촬영 다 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도 김여정이가 아이 둘을 데리고 뭐 이천십오 년생, 십팔 년생이래요. 아이들을 데리고 내렸는데 김여정이 단독으로 출연을 시켰다면 아, 이게 정치적인 뭔가 등장을 암시하는구나 이렇게 되겠는데 당 간부들이 가족이 내리는 그 가운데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사실 그게 뭐 북한에서 의도를 했을 수도 있지만 그냥, 그냥 당 간부들을 가족들을 노출을 시키면서 그냥 노출을 시킨 것 같아요. 뭐 김여정이라고 해서 딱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부각시킨 게 아닌데 그냥 우리가 그렇게 부각시켜 보진 않나? 왜냐면 이 김씨 가족이니까. 근데 그때 보게 되면 김여정이라고 해서 오래 촬영하지 않았어요. 그냥 다른 당 간부들 가족이 내리는 거하고 똑같은 시간만큼 촬영해서 내보냈어요. 그래서 저는 크게 그게 다가오진 않아서 아, 김여정이, 왜냐면 김정은의 가족을 다 노출시켰기 때문에 김여정의 가족을 노출시키는 거는 뭐 별 의미가 없어요. 뭐 김정은도 다 노출시켰는데 김여정이를 왜, 대신 남편은 노출시키지 않았잖아요. 그냥 가족만 노출시키는데 그 분량이 그냥 똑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다. 저 개인적으로. 네.
북한 후계 세습 과정에서 김여정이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김여정이는 일인자가 될 수 없어요. 예, 역사적인 뿌리를 봐서라도. 그런데 왜 등장을 시키냐? 영원한 이인자가 남아야 되고, 그리고 김정은이 측근이 그러잖아요. 김정은이가 지금은 북한에 김정은이가 출연을 하면서 당 간부들을 가장 많이 숙청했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믿지 않는 거예요. 예. 그리고 믿을 수 있는 기간이 안 됐어요. 정권의 자리에 오옹부옹 올라앉았잖아요. 준비하고 올라앉은 게 아니잖아요. 아버지가 급사하면서 이천십일 년, 십이 년에 갑자기 올라앉으니까 그 기간의 토대가 단단하지 않아요. 그러면 가족밖에 믿을 게 없어요. 그 믿었던 장성택이마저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김정은이는 조금 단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러니까 자기 핏줄만, 장성택이 같은 건 굴러 들어온 가족이고 김여정이는 자기 가족이에요. 그러니까 핏줄밖에 믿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핏줄은, 그리고 김여정이도 당중앙위원회 부부장이라는 정식 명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 다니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시 될 게 없어요. 그 일반인이 나와서 말하게 되면 그게 안 돼, 게스, 뭐 게이트죠. 근데 당중앙위원회 부부장이기 때문에 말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김정은의 지시를 단호하게 중요 지시를 발표하는데 김여정이를 하는 거는 이인자로서의 영원한 자리매김을 하자는 거예요. 앞으로 그 이인자가 김정은이가 갑자기 죽었을 때 대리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대리뿐이에요. 그렇지만 북한에는요, 일인자도 중요하지만 이인자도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사람들의 눈에 비치고 어, 당과 국가에서 중요한 중대 발표 같은 걸 김여정이 해야 북한 주민들이 눈에 보기에도 아, 저 사람은 우리나라에서 어, 저런 권력을 가진 사람이구나 이렇게 인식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김여정이를 많이 내세우죠. 그것도 전략의 한 구도지만 김씨 북한은 우리나라하고 다르잖아요. 뭐 야당과 여당이 있어서 막 이렇게 서로 싸우는 나라도 아니고 유일 노동당이기 때문에 김여정이가 저렇게 나서는 거는 당연지사예요. 북한에서 아무것도 이상하지 않아. 김씨 일가의 가족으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나라가 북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김여정이가 저렇게 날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중요한 일마다 내세우는 거는 당연한 일이지만 주민들한테 김여정이는 이렇게 김정은 다음 가는 권력을 가진 김씨 일가라는 걸 세뇌시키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것들은 사실 북한 주민들 입장에서는 놀라지 않죠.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예전에 예, 김일성이가 정치를 할 때 김정은, 김정일이가 계속 따라다녔어요. 방직공장, 편집공장. 그러면 주민들 입장에서 어, 수령님이 왔다. 어, 수령님 자제분도 같이 왔다. 그러면 어떤 인식을 가지겠어요? 아, 수령님이 늙으면 자제분이 대통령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상황에서 김주애가 어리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는 김정은의 다음 가는 그래도 그 김정은을 뒤에서 커버하는 든든한 날개가 김여정이라는 거를 각인을 시켜줘야 돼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뭐 권력 승 길려를 위해서 다툼? 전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봐요. 그 사회를 김일성 때부터 경험을 했고 그 사회가 김씨 일가는 아마 죽지 않는 한 저 사회가 무너지지 않는 한 육 대 칠 대도 갈걸요. 예, 저는 그렇게 된다고 봐요.